성타심 어떠냐?
예.
응. 자,
막걸리 자체가 민속주니까.
근데 나는 생각이 다른 것이
막걸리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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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제가 나막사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성행위로 하겠습니다. 제가 아이, 아이, 가만 있어요.
오케이.
제가 성행위 하면 여러분 합시다 세 번 외쳐주세요. 자, 나막사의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성행위 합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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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아이, 서너 번 해야죠. 뭘 한 번.
밤새도록 섹스합시다.
아유, 이 밤이 새도록이네.
아, 이제 잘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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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부기부기네.
예.
아니, 이름이 너 소상이야.
뭐 저런 건배가 다 있어.
뭔 거야? 어디요?
아, 뭐 아직도 그것을 몰라. 아유, 나 오늘 프리미엄을 몇 개 받아야 돼.
남자로 아는 게 많어.
아유. 아, 이거 프리미엄 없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
아이고.